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습니까? 네. 이제 좀 적응이 되려고 하니까 마지막 시간이 됐습니다. 아, 계속해서 오늘은 음, 여태까지 이제 흔들림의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되는지 알아봤고요. 이제는 우리가 세상을 흔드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너무 이 Camp Au Sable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와봤고요. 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내서 너무 감사합니다. 잠깐 돌아보니까 너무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뭐 만나자마자 헤어진다는 말이 있는데 참 여러 가지 활동들을 우리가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안식일학교 시간도 또 다, 다채로운 그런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같이 시간을 나눴고요. 또 특별히 우리 부엌에서 일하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하여튼 교회가 굉장히 젊더라고요. 우리 로노파 교회도 굉장히 젊은 교회인데 여기 와 보니까 제가 이제 명함을 못 내밀 정도로 그렇게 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기 어제 wagon ride도 했었고요. 예, 예, 그리고 뭐 너무 즐거운 시간 많이 가졌습니다. 어제 또 캠프파이어 또 인상적이었고요. 예, 오늘 여기 아침에 찍은 사진입니다. 예, 그래서 추억을 남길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유스들, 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잘 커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예, 많이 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찍어야 돼요.
<laughs> 여러분, 우리 여기 더 있을까요? <laughs> 자, 그 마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보시면 그 변화산, 변형산의 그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께 이렇게 여쭙죠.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 여기 있는 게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라. 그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우리에게 사실은 주신 말씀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또 하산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성경절 하나 또 있겠는데요. 오십이.
자, 사도행전 십일 장, 아, 죄송합니다. 십칠 장 일 절로 육 절 우리 찾으시는 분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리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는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육 절인가요?
예, 예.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예, 감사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육 절에 특히 이제 야손과 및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 앞에 가서 소리를 질렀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천하를 어지럽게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영어 이에스브이, English Standard Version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nd when they could not find them, they dragged Jason and some of the brothers before the city authorities, shouting, "These men who have turned the world upside down have come here also." 여러분, 이 세상을 이게 뒤흔드는, 뒤집는 그런 사람들이 여기 있었다. 이게 좋은 의미로 이 upside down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흔들림의 시대에 흔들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더 이상은 흔들리지 않고 이제는 우리가 세상을 흔드는 그러한 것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 보게, 보겠습니다. 자, 요거 아까 읽었고요. 여기 보시면 디모데 어, 전서 이 장 사 절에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 좋은 주께서 주신 진리의 말씀, 복음, 그것을 우리가 우리만이 갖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에게 이제 사명을 주셨죠. 이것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이렇게 진리를 전파하는 그러한 아주 거룩한, 천사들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거룩한 진리를 우리에게, 어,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구 페이지에 보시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이 교회에 대한 정의입니다. 교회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이다. 교회가 어떻다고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관이다. 교회는 봉사를 위하여 조직되었으므로 그 사명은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태초부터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를 통하여 당신의 충만과 풍족을 온 세상에 나타내시려고 계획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특별히 이제 이민 사회에서 우리가 외롭잖아요. 김치도 먹어야 되고 또 한국말도 좀 이렇게 시원하게 해야 되고, 그래서 교회에 이제 모이는데 그냥 우리끼리 좋고 즐기고 하면은 이것이 어떻게 돼요? 그냥 소셜 클럽이 되는 거예요. 트로이 한인 교회가 아니라 트로이 한인 뭐가 되겠습니까? 교회, 동호회 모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이 사명을 항상 마음 깊숙이 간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론 이렇게 모이고 사교하고 복음 같이 나누고, 근데 거기에만 안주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분은요, 이 왼쪽에, 오른쪽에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에 계신 분은 댄 서른이라는 목사님이세요. 댄 sermon. 근데 이분이 한국통이세요. 한국의 영어 학원의 그 강사로 이제 다년간 근무하셨고, 젊었을 때 얘기죠. 그리고 뭐 한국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인데, 이분을 한, 한 삼 년 됐나요? 사 년 전에 우리 그 교역자 협회에서 모였을 때, 어, 제 기억으로 그때가 텍사스였나 하여튼 조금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이때 그 우리를 교육시키러 오신 분 중에 한 분이셨어요. 나중에 너무 이분이 전도도 잘하고 굉장히 영성 있는 분이라서 나중에 제가 몸담고 있었던 그 Central California Conference 중가주 합회에 이분이 합회장으로 오셨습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제리 페이지 목사님 다음에 Elder 카노라는 분이 했고, 그분이 이제 마치고 이분을 영입해서 그 중가주 합회장으로 이제 계십니다. 근데 이분이 어, 이 소셜 미디어에 이렇게 올리는 글을 보면은 야, 어떻게 저렇게 열심히 말씀을 전할 수가 있는지 굉장히 도전을 주시는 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 소셜 미디어에 이제 올리는데 이 호텔에 호텔에 들어가서 그 receptionist한테 이 여러분 이 Glow Tract이라고 아세요? Glow Tract? 여기는 잘 안 알려져 있습니까? 있어요? 예. 이 조그만 한 그 소책자도 아니고 그냥 handout, 팸플릿 같은 건데 아주 작은 글씨로 아주 간략하게 이제 우리 복음이 거기에 쓰여져 있습니다. 영어로도 있고, 아, Spanish도 있고 우리 Korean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매번 이렇게 보내는 사람, 보는 사람마다 나눠주는 거예요. 가스 펌프 하다가 Hi 그리고 이거, 이거 한번 읽어보라고. 내가 당신에게 영적인 비타민을 주겠다. 그리고 이렇게 주고 또 사진도 같이 찍고 그렇게 막 활동을 하셔요. 그 중에 이제 한 건데 이게 하나인데요. 이 오른쪽에 있는 그 receptionist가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I really like these papers you gave, gave me to read. 여러분, 아, 그때 저에게 주신 그, 그 paper, Glow Tract을 너무 제가 즐겼습니다. 그리고 They are really interesting and full of encouragement. 어, 너무 재밌고요. 정말 격려의 말씀이 있더군요. 그 여자 이름이 돌리였습니다. Dolly was working the night shift at the hotel where we were staying on the way to San Diego for vacation last month. 그래서 그 전에 있었던 일을 이제 쭉 하고 어, 샌디에고에 갔을 때 만났던 그 receptionist다. 그러면서 내가 이 돌리에게 두 개의 Glow Tract, Glow Tract이라고 부릅니다. Glow Tract을 나눠 주었는데 그때 어, 이렇게 이분이 굉장히 이제 재미있게 얘기를 하죠. I checked in fifteen minutes before and told her, "Here are some inspirational vitamins I think you'll enjoy." 내가 당신에게 정말 이 영적인 영감 어린 이러한 그 바이타민을 주고 싶은데 정말 당신 좋아할 거야. 이렇게 이제 나눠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다시 그, 그 저기 호텔을 방문해서 또 그런 얘기를 나눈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Now I was back. Here's someone's high school senior pictures I have found in the parking lot. I think they'll be looking for them soon. 다시 방문했는데 어떤 사람이 이 high school 그 senior picture라 그랬습니까? 거기에 있는 그 사진을 떨어뜨린 걸 이제 주면서 또 다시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이제 대화를 나눠갑니다. Thanks so much. I'll keep them here and thanks for sharing these papers with me. 그러면서 아, 정말 잘 보관했다가 이제 전해주겠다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또 그런 말씀이 좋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다 마찬가지죠. 이게 정치 얘기하고 이 종교 얘기가 참 사실 어렵습니다. 그렇죠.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 하면은요, 교회 두 쪽 납니다. 예? 민주당, 공화당 두 쪽 나고요. 우리 미국 교회에서도 금기사항 중에 하나예요. 한 그 교우 한 분이 이제 암 투병하시느라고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우리 elder 그 장로님이 딱 가시더니 막 쉬워하니까 내가 너를 좀 몸을 데펴줄까? 그러더니 우리 정치 얘기 한번 할까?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이제 불타오르니까. 이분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다 마찬가지죠. I used to be afraid to give people literature making various, various excuses. 변명할 게 너무 많아요. 뭐, 아, 지금은 아닌 것 같아. 내 몸이 안 좋아. 저 사람 얼굴 보니까 한 대 얻어맞을 것 같아. 뭐, 여러 가지 변명을 갖다 붙이면서 이렇게 전도지를 분급하는 것을 굉장히 꺼려 했었는데, but when I finally got it that, that it, that it wasn't about me at all and started scattering glow tract and other literatures like the leaves of autumn. 근데 어느 날, 아, 바, 바로 내가 이제 이걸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요. 정말 우리 말씀대로 가을철의 낙엽과 같이 이거를 뿌리는 일에 하는 것이 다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다 주를 위해서 주님이 하신 거라는 걸 이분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I began having lots of little and big divine appointments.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내가 여러 가지 약속과 그 바쁜 시간이지만 내가 여기저기서 작고 크게 이렇게 하나님과 약속, 어떠한 그 예약이죠. 예약하는 것을 이렇게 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도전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체크아웃 할 때 옆에 있으면 뭐 Hi, how are you 얘기하고 이렇게 나눠주고 뭐 parking lot에서 나눠주고 가스 주유하다가 뭐 물건 Safeway 같은 데 가서 또 나눠주고 그렇게 굉장히 생활화 되신 분이세요, 이분은. 그래서 실제로 텍사스에 계실 때 담임했던 그 교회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십일금도 많이 올라가고 또 영혼도 많이 생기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요, 이제 새 사람들이 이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분위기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고 정말 새 힘을 얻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더 우리가 봉사하고 그 사람들도 다른 사람을 데려오고 그렇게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뉴욕이 가라앉는다. 코끼리 일 점 사억 마리의 무게 고층 건물에다가 기후 변화까지 겹쳐서 이제 뉴욕이 가라앉고 있다. 그런 이제 기사가 떴습니다. 제가 읽어보니까 뉴욕이라면은 미국을 대표하는 대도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마천루 우리가 기억합니다. 근데 이 뉴욕시가 고민이 하나 있는데 이게 매년 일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의 해수면 아래로 가라앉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일에서 이 밀리미터가 뭐 그렇게 큰 어, 숫자는 아니겠지만 이게 계속 가라앉는다는 것은 추세로 보면은 이게 좀 굉장히 끔찍한 그러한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연구를 했습니다. 왜 그럴까 그랬더니 이 뉴욕에 있는 이 건물들의 그 맨하튼 건물들의 그 무게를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에펠탑이 칠만 개, 코끼리 일억 사천만 마리와 맞먹는 고층 빌딩의 무게가 지반을 누르고 또 기후변화로 인해서 해수면이 상승하는 것이 이제 주목이 되었다. 그래서 팔백만 명이나 사는 뉴욕이 가라앉고 있고요. 그리고 백만 동에 이르는 고층 건물이 이러한 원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전에 읽었던 그 여러 가지 그 우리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기별을 보면 높은 건물이 막 불타고 마치 그 나인원원 일어났을 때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 건물들이 정말 종이장 같이 날아가고 그런 일들을 계시를 통해서 이제 보셨는데 그런 생각하고 이제 이게 오버랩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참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고 여러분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이렇게 건물을 올리면 뭐 하겠습니까? 정말 마지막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 종이장 같이 다 날아갈 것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그 교회에 권하는 법, 권면 구겨, 아, 구권에 있는 그런 말씀이 기억이 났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화이트 부인이 이제 비전을 보신 거죠. In the visions of the night, a very impressive scene passed before me. 한 번은 이 밤의 이상 중에 아주 감명 깊은 장면이 내 앞으로 이제 지나갔다고 서술하시면서 뭐라고 했어요? I saw an immense ball of fire falling, from, falling among some beautiful mansions, causing their instant destruction. 나는 거대한 불덩이가 어떤 아름다운 저택들 사이에 떨어져 순식간에 그것들을 태우는 것을 보았다. I heard someone say, 어떤 사람의 말을 하는 걸 들었는데요. We knew that the judgments of God were coming upon the earth, but we did not know that they would come so soon. 어떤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심판이 이 지상에 다가오는 것은 알았지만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사람들이 또 고통스러운 음성으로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Others say, you knew? 아니, 당신은 알았다고? Why then did you not tell us? 아니, 알았다면 왜 당신은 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습니까? We did not know. 우리는 몰랐어요.
그러면서 on every side I heard such words spoken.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예수님 재림하실 것이고 이런 기별을 다 알고 있는데 그거를 전하지 않을 때 다른 사람들은 아니 당신은 알고 있었다고 나는 몰랐는데 왜 나한테 이야기해 주지 않았느냐라는 책임을 물을 때 우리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받으면은 그들 것이 되고 안 받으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용기를 내시고 우리가 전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뭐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죠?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이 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없는 걸 어떻게 줍니까? 그렇죠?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줄 수 있고요. 오직 아는 사람만이 설명해 줄 수가 있습니다. 모르면 설명을 못 하잖아요. 그리고 오직 체험한 사람만이 이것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이 이제 라식 수술. 우리 라식 수술 하신 분이 있죠. 라식 수술 하신 분들은 제가 그 앤드루스 대학교 그 도서관에서 근무했을 때 그 옆에 젊은 그 아가씨가 그 라식 수술을 하셨, 했는데 한 번은 이렇게 굉장히 두꺼운 안경이 사라졌어요. 그냥 이렇게 맨 얼굴로 왔더라고요. 그래서 What happened? 그랬더니 나 그거 했다고. 응? 그러면서 너 이거 하면은 얼마나 좋은지 아니냐 그러면서 저한테 일장 연설을 하는 거예요. 그냥 설교를 하더라고요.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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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이 컨택트 렌즈도 사람들하고 접촉하기는 너무 좋은데 이거는 컨택트 렌즈도 필요 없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LASIK surgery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Laser Assisted In Situ Keratomileusis. 그래서 이제 LASIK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겁나더라고요. 이렇게 눈에다 이렇게 칼을 댄다는 것 자체가. 저는 눈이 좀 애매하게 나빠요. 그래서 안경을 끼워도 되고 뭐 굳이 없어도 되고, 제가 안경을 많이 잃어버렸어요. 그래갖고 이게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게 없으면 못 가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 없어도 그냥 막 가니까. 근데 이 라식 수술을 경험하신 분은 그것을 가만히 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자기만 너무 좋으니까 이것을 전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신 거를 생각하고 구원의 그 기쁨이 있잖아요. 그걸 체험했잖아요. 우리가 알잖아요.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까 그 이야기처럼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세상을 upside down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당장 그 어떠한 효과가 나타나, 당장 나타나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씨앗을 뿌리면 그런 이야기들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그 유명한 그 김기곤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그분을 인도하신 그 어머니, 김기곤 목사님의 어머님을 그 처녀 때 인도를 했는데 그분이 돌아가시 전까지 이분이 교회를 안 다녔대요. 그러니까 그, 그분은 이제 전도하고 이제 실망했죠. 아, 내가 열심히 했는데 교회를 입교를 안, 했, 안 했으니까. 근데 그분이 돌아가시고 어떻게 됐습니까? 교회를 열심히 다니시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뭐 수백 명, 뭐 다시 교인 되시고, 그 중에 아들 한 분은 또 그 교수로 많은 그러한 또 영향력을 끼치시고, 이 대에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이 나중에 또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심으면 됩니다. 심고, 그리고 가꾸시는 분 따로 있고, 그리고 수확하시는 분, 물론 하나님께서 다 일을 하시겠지만, 오늘 여러분께 동기부여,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동산을 내려갈 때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어진 여건과 환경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마음을 항상 잃어버리지 마시고 그것을 간직하시면서 우리의 불꽃을 나눠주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우리가 먼저 복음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고 또 마음은 부, 부담이 되고 또 용기도 없고 자신도 없지만 우리의 이 심령 속에 주께서 작은 불씨를 심어 넣어 주셨사오니 이것을 꺼트리지 않고 잘 가꾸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사명자가 될 수 있기를 우리가 오늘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스스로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힘도 없고 또 용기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같이 하실 때 성령의 귀하신 힘으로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사오니 주여, 이 아름다운 교회가, 주님께서 피로 사신 이 교회가 날로 번창하고 정말 육적으로도 인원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영적인 성장을 거듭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기서 사역하는 목사님과 사모님, 또 우리 지도자분들 함께 힘을 모아서 주의 일을 도모할 때 주께서 큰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정말 영광스러운 그날에 주님을 만나 뵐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높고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주를 사랑하는 모임인 트로이 교회에 항상 임재하셔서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해 주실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